재미있는 썰거리. 이성 친구 집 등기부등본 떼보기. 결혼을 생각하는 친구의 집 등기부등본을 떼보는 게 자기인지 전세인지 알아보고 당연히 해야 되는 일이야. 내 사수가 오늘 그러고 있더라고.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 일단은 이상과 현실이 전 충돌하는 경우라고 생각해요. 우리 같은 경우에 결혼하기 전에 사람들은 결혼을 로망이라고 생각하고 결혼하려는 사람들은 결혼을 철저한 현실로 생각하는 부분들이 있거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로망의 어떤 현실적인 부분들이 많이 끼거나 이득 계산 이런 게 껴들기 시작하면 뭔가 그 생각했던 로망들이 더럽혀지는 느낌이란 말이지. 근데 어쨌든 간에 저는 결혼 같은 경우에 철저하게 어떤 손익 계산을 통해서 하는 행위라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이제 그것들을 그렇게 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긴 하겠지만 결혼해서 이득이 아니라면 결혼할 이유가 사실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요즘 어떤 결혼이라는 부분에서 사람들이 계속 손익 계산한 다음에 나는 결혼 안 해야지, 하지 말아야지 뭐 이렇게 하는 거지만 오히려 그 손익 계산이 안 되는데 결혼하기가 더 힘든 거잖아. 솔직히 말해서 뭐 이런 부분은 서로 그렇게 아니라 아, 내 자산 얼마, 네 자산 얼마, 아, 우리 둘이 자산 이렇게 합쳤을 때 이렇게 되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겠다, 같이 플랜을 짜야 되는 건데 결혼하기 전에는 안 알려줌, 결혼하고 나서 보니까 나 빚 얼마 있음, 이럴 수는 없는 노릇이잖아. 애초에 결혼을 하는 거라면 내 자산 상태가 이렇다라고 이제 밝히는 부분이 있어야겠지. 근데 이제 그걸 서로 말하기 불편하니까 뭔가 그걸 이야기하면 심각해지니까 이제 우회적인 방법으로 이제 알아보면서 아, 이 사람이 결혼하기에 적당한 사람인지. 근데 연락해보는 습관 가져야 됨. 이런 거 같은 경우에 너무 많이 간 거지. 뭐 이거 부분에서도 그 여러 가지 있었어요. 연애한다고 결혼하는 건 아니지 않나. 그러니까 이게 사람마다 다 다른 생각인 거야. 다른 생각. 그러니까 이게 생각이 다르다고 비난할 수 없다는 거야. 뭐냐면 난 연애할 때 무조건 연애를 진심으로 결혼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알아보는 거다. 진심이기 때문에 알아보는 거다 할 수 있는 거고, 아니면 너 어차피 연애할 거고 뭐 사귀다 헤어질 수도 있는 거니까 뭐 내 재산을 알 필요 없지 않나? 그냥 나 연애할 때 그냥 연애만 하고 그냥 헤어질 건데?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는 거고. 근데 그 서로 그런 심정에 대해서 이 새끼 이거 쓰레기네? 그럴 필요가 없다고. 사람은 생각이 다르니까. 그리고 애초에 그런 사람들도 있잖아요. 아, 내가 이 사람이랑 결혼할 자신이 없는데 그럼 애초에 연애부터 시작하지 말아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많잖아. 애초에 결혼할 생각을 너무 크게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연애조차도 시작이 안 되는 경우 있잖아. 근데 결혼은 안 할 거지만 어쨌든 얘랑 사귀고 싶어. 그러니까 일단은 뭐 결혼은 됐다 치고 연애할래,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는 거고. 특히나 나 자신은 이제 결혼하고 싶은 마음인데 부모님들은 항상 어떤 사랑이라는 그런 측면도 있겠지만, 아, 얘가 얘랑 결혼해서 행복하려면 뭔가 물질적인 거, 여러분들이 여러분 자신한테 하는 이야기들과 별반 다를 바 없을 겁니다. 아, 행복하려면 돈이 많아야 돼. 돈을 많이 벌어야 돼. 이렇게 생각하고 있잖아.
근데 자식은 아, 나 사랑만 있으면 되고 사랑으로 결혼하면 결혼해서 내가 열심히 하면 될 거야 이렇게 생각하지만 결국은 결혼이라는 게 어떤 두 집안의 재산을 합치는 그런 과정이 되는 거잖아. 근데 거기서 이제 만약에 그 물질적인 부분이 적다면 불행할 확률이 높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위험도가 높아진다고 할 수 있겠지. 그렇게 따지는 거잖아. 저런 신보는 그냥 남의 돈으로 행복할 생각하는 거잖아. 그거 그렇게 매도하는 게 애매하다는 겁니다. 어떤 상태인지 알아야 된다는 거야. 아, 얘 집에 돈 얼마 있는가 한번 살펴본 다음에 돈 없으면 결혼 안 해야겠다. 뭔가 이제 이런 식으로만 해석을 해버리면 못된 신보로밖에 안 보이는 거지. 근데 이글 쓴 애들은 다 몰래 본다고 하니 그 마인드인 것 같아서 그 몰래 보는 이유를 한 가지로만 확정시킬 수 없다고. 재산 많으면 사랑이고 없으면 현실. 근데 뭐냐면 재산이 많으면 사랑일 수밖에 없는 게 이제 재산은 신경 안 쓰니까 사랑만 신경 쓰면 되잖아. 근데 사랑이 있는데 재산이 없어. 그럼 재산을 신경 써야 되니까 재산하고 사랑 둘 다 신경 써야 되잖아. 어쨌든 간에 저는 여기서 나오는 거라고 생각한다면 몰래 열람해 보는, 그러니까 서로 불편해서 몰래 열람해 봤다가는 기분 나쁜 거지. 솔직히 말해서 저도 마찬가지로 제 등기부 등본을 제가 사랑하는 사람이 몰래 했다 하면 정 떨어질 것 같아요. 차라리 그럴 바에는 내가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으니까 우리 재산에 대해서 진지하게 터놓고 이야기 한번 해보자, 이런 쪽이 훨씬 낫다는 생각이 드네요. 왜냐면 중요한 거니까. 그러니까 이게 한 가지는 재산 보고 간 보겠다 이걸 수도 있는 거고, 더 미래를 생각해보고 싶다. 근데 좀 이거를 지금부터 말하면 너무 진지해질까봐, 아니면 너무 나 혼자 뭔가 많은 생각을 하고 있는 걸 들킬까봐, 아니면 부모님이 너 지금 만나고 있는데 걔 그거 확인해봐라. 조금 전 같은 경우에 지금 부모님이 알려달라고 해서 자기 집 아니고 부모님 집 보는 거 진짜 배경 보여. 그러니까 그게 이제 진짜 결혼의 힘든 점인 거죠. 둘이서만 좋아가지고 둘이서만 재산 가지고 합치는 게 아니니까. 그 결정사들 평가 이런 거 보면 진짜 솔직히 한숨 나오긴 존나 짜증나긴 하잖아요. 듀오 이런 것들 평가 그 내역 보면 내가 뭐 어떻게 저렇게 뭐 이게 아니고 부모님이 뭐 인자계승 <laughs> 인자계승 그 자체. 그러니까 뭔가 더 한숨 나오는 거지. 아, 부모님을 어떻게 할 수 있어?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야. 저딴 속물 같은 결혼 정보 서비스 같은 것들 나 안 받는다. 뭐 약간 이런 생각 드는 거고. 그러니까 저는 극단적으로 어릴 때 생각이 어떤 거였냐면 인위적인 만남은 인정할 수 없다. 그러니까 소개팅 이런 것도 억지로 만나가지고 사귀는 거 이거에 뭔 의미가 있냐. 뭔가 사랑 같은 것들을 전부 다 우연히 만나야 되고 막 억지로 뭔가 꼬시려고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우연히 만났는데 갑자기 뾰로롱 하고 빠지는. 근데 그거는 불가능이에요. 존나 노력해야 돼요. 어떻게든 만나려고 타이밍 재가지고 어떻게 할까 저떻게 할까 이런 다음에 밥 먹자고 하고 영화 보자고 하고 술 마시자고 하고, 거기서 이제 그거를 뭐 우연인 척하고 나 거기 갈 일 있는데 밥이나 한 끼 할까? 거기 집 근처인데?
집 근처인데 사실은 이제 집에서 35km 밖인데 이제 하지만 잘생기면 여자 쪽에서 연락이 온다는 거 당연하지. 그것도 마찬가지로 서로 아쉬운 쪽이 노력하게 돼 있어요. 부러운 거고. 그리고 막 연락 오는 친구들 보면 어쨌든 간에 뭐 이런 이야기들 보면 또 저랑은 너무 <laughs> 상관없는 <laughs> 세계의 뭔가 이야기인 것 같긴 해서 그렇게 하는구나 이러면서 어쨌든 간에 뭐 둘이 합쳐가지고 하나의 인생을 살기로 하는 과정이 결혼인 거잖아요. 이게 몰래 알아보는 건 기분 나쁜 건 맞다고 생각해. 근데 이제 결혼할 결심이 섰다면 이제 그 부분 재산 문제에 있어서는 투명하게 가야지. 거기 있어가지고 투명하게 하자는데 너 지금 다 돈 보고 결혼하려는 거야? 이렇게 이야기할 수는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돈이 있든 없든 간에 어떤 상태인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걸 golden digger라고 부르는 게 아니라 golden digger로 몰아가는 사람이라고 부르는 거지. 애초에 gold digger라고 하려면 먼저 조사를 다 끝내놨겠지. 조사를 다 끝내놓고 이제 처음부터 아, 얘 재산 대충 쳐보니까 얼마 나오네, 가자, 이런 거지. 물어볼 필요가 없겠지 애초에. 남성도 있긴 할 때 흔치 않을 듯. 그 경향성은 알 수 없죠. 기둥서방이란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라 <laughs> 제비죽이란 말이 또 괜히 있는 게 아니라 어쨌든 또 사회적인 구조도 많이 바뀌면서 관성에 의해서 이렇게 유지되던 것들이 하나씩 타파되고 있잖아. 그런 과정에서 뭔가 엄청나게 마찰이 많이 생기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데마시안 샵이 크리에이터를 지원합니다. shop.demasian.com.